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행일기를 남겨볼게요. 한번 따라가 봅시다. 강릉 이백삼 일 여행기 갈게요. 엄마 잠깐 기다려. 기다려 놓고.
응?
나는 저거.
어?
나는 이거랑 나는 이거 먹고 싶은데.
이거?
어, 두 개.
이거 두 개. 하지 마.
<laughs> 이것도 있는데.
아니야, 치워.
어.
잘한다. 어, 멋져. 엄청 잘 먹어.
세상에서 가장 권총한
다 먹었네. 네, 야, 얘네 신호가 또 어디 갔더라? 네.
아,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분명히 이렇게 많아요.
이렇게 할 때 옆에 있는 걸 보는 것 같아. 이잖아. 구름 색깔이.
아.
너라도 봐줘. 너라도 봐줘. 나라. 나라 나라도 봐줘. 너라도 봐줘.
<laughs> 안 돼요. 저는 지금 잠에 저는 지금 잠이 안 와가지고 호텔에 있는 토스하우스에 가고 있어요. 엄마한테 말씀드렸는데 갔다 오라고 잠이 안 와서 부모님은 다 잤어요.
저는 지금 잠에 저는 지금 잠이 안 와가지고 호텔에 있는 토스하우스에 가고 있어요. 엄마한테 말씀드렸는데 갔다 오고 잠이 안 와서 부모님은 다 잤어요. 오랜만에 다른 매즈 내가 해장으로 담합니다.
발 이렇게 나가. 하나, 둘, 셋. 여기도, 여기도.
사랑 먹고 있네? 왜 여기?
발 이렇게 해봐, 이렇게.
오빠, 오빠 동영상 찍네.
됐어.
하나, 둘, 셋, 넷.
네 명.
신기하다, 근데?
안 가.
핸드폰을 이제.
마스크는 입과 코를 완전히 가려서 착용하시고 대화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옆으로 해봐.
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관음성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
어, 저 산이 엄청 멋있네. 응, 안 보인다.
보기하고 다르다 보여 이게.
어, 안 보여.
케이블카를
밑에 봐, 엄청 무서워?
대단히 감사합니다.
너무 귀여워.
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관음성까지 약 천이백 미터이며 최대 초속 팔 미터까지 운행 가능합니다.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빛깔이 눈처럼 하얗게
이런 거
아, 그러네.
보아요. 뒤로 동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팔백칠십삼 미터, 둘레가 사 킬로미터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 울산바위라 불리며 설악동을 출발하여
눈으로 보는 이 거울 때문에, 아, 유리 때문에.
보실 수 있습니다.
영 아니다. 응.
또한
눈으로 보는 것만큼 안 감겨.
한 사람이 힘들어도 흔들린다는 홀대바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
진짜. 아이고.
직접 걸어 올라가시면 볼 수 있지만 홀대바위가 보이지 않습니다.
이제 저기 봐봐. 저 멀리까지 보여. 윤서 옆에도 봐봐. 우와, 저기 봐봐. 우와.
안 예쁘네. 안 예뻐, 안 예뻐.
정말 산 같다, 산. 남성적인 멋진 산. 내려가는 케이블카를 보시고
멋이
똑같은 줄이 운행이 되며 이곳에서
오.
고려조 몽고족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에서 성을 쌓았다 하여 그 당시 유물인 석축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
아, 이 밑에, 이 밑에 봐라.
와, 윤서야 봐. 저 계단도 있어.
정면에 솟은 바위는 마치 대나무 숲처럼 생겼다고 하여 죽순나무라 부르며 이어서
어때? 무서워? 아가? <laughs> 어, 사슴 나타나 보여? 사슴 있어 보여?
병풍바위라
음, 어디에?
관음성에는 승강장을 기준으로 우회로를
우와. 음, 윤서야, 저기도 봐. 우와, 바위 봐.
팔백 미터,
오케이, 아빠. 윤서 아빠. 아비 있어.
잠시 후 케이블카가 홈에 도착하겠습니다.
오, 윤서야 다 올라온다.
아울러 관음성 전 지역이
어,
휴대폰이.
어, 밑에 있어.
마실 수가 없습니다. 잠바시 엄마 다 봤어.
오, 오, 다 올라왔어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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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대단히 감사합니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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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안녕히 다녀오십시오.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경을 마치고 내려가실 때는
이제 다시 내려가?
별로 흔들림이 없네.
탑승 시간과 상관없이 줄 서는 순서대로 검색되고 있습니다.
아니,
탑승권은 왕복권으로서 관금성에 남아있는 잔류인원을 확인하기 위해 한 번 더 사용하오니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친구야, 뭐하냐?
아울러 설악산 전구역은 금연구역입니다. 흡연 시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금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엄마, 여기 어디야?
이쪽 내리실 문은 탑승하신 쪽 반대문 왼쪽 문 되겠습니다.
엄마, 여기 어디야?
여기 여기 여기로 내리네. 저쪽에 저쪽에.
엄마, 여기 어디냐고. 엄마, 여기.
여보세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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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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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일단 봤을 때 이제 그 폐문벽이 서로 이제 물려 있는 상태인데 그게 이제 약간의 이, 그 이격들을 두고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그것들이 이제 그 집안의 어떤.